안녕하십니까, 이광섭입니다. 토요일자 희귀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편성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운 게 왜 어려웠냐면 인기 마필들이 좀 좋은 마필들이 많이 나오면은 좀 어느 정도 우열이 되고 뭐 찍어먹는 경주도 나오고 이렇게 많이 나올 텐데, 여기는 그러니까 좀 중하급 편성들이 각 군마다 많이 내 똥말 편성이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마필이더라도 할 말이 없다는 경주죠. 그래서 이변 가능성이 상당히 서울 토요일 경주가 이변 가능성을 예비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그만큼 또 11월 달, 10월 말부터 11월, 12월 달은 또 터지는 주간이죠. 또 계속해서 매년 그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제 승경주를 잡은 것들도 배당 가능성이 많은 경주, 그런 경주를 잡았는데, 나름대로 오늘 토요일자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터지는 경주가 많습니다. 나름대로 분산 배팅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승부 경주는 4경주, 5경주, 8, 9, 11, 5경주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제주는 2경주가 되겠습니다. 분명히 터지는 경주가 많다. 꼭 기억하시고 분산 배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자, 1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이제 1경주입니다. 1400m를 펼쳐지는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약간의 이변 가능성이 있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6번마 머니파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필이 계속해서 인기를 모으고, 왜 이렇게 인기를 모으는지 저는 가늠을 할 수 없었는데 계속해서 좀 빼드렸는데 이번에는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나름대로 주행 자세가 상당히 안정돼 있고 예전 그 전자와 틀리게 걸음발을 아주 상당 주폭이나 이런 것이 상당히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야, 이거 많이 변했구나. 스포츠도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은 최근 중 최상의 컨디션이 아니겠느냐. 그럼 여기서는 편성상 될 수 있는 마필이다. 그래서 6번마 머니파티 강하게 추천드리고요. 1번마 볼포니 뷰티, 나름대로 직전 경주 승군전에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관리사가 이제 훈련 강도는 이제 강하진 않았는데 나름대로 힘이 차고 주행자세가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번마 플랑드로란 마필이 직전 경주부터 변화가 왔는데 나름대로 이번 마필도 직전 경주 대비 지구력이 많이 보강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정도 편성이라면 또 안전게이트 유리하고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8번마 불면신화가 문제입니다. 이 마필도 나름대로 이제 승군전을 치르는데 직전 대비 걸음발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이 마필이 상당히 이제 앞으로 이제 얼마나 뛸지 몰라도 마필은 센 마필 같습니다. 그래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직전 대비 확연하게 도드라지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6번마 머니파티 강축이고요. 거기에 1번마 볼편이 뷰티, 2번마 플랑드로, 8번마 불면신화. 자, 세 구멍으로 압축해 드렸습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1000m를 펼쳐지는 국산 육군 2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이번 경주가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아주 큰 배당이 터지지 않는 그런 경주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기마 필 세두가 워낙 뭐 빼어난 능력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요 세두 안에서 정리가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3번마 슈퍼플로이, 자, 이 마필 엑스플로이 자마죠. 나름대로 혈통적 기대치가 있는 마필이고 스타트 능력도 있고 마필이 이제 끝걸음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특히 이제 이번 훈련시 모습을 보면 주행 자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이 마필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6번마 트루 젠틀맨. 자, 이 마필이 스타트 능력도 있고 이번 훈련 시 아주 강도 높은 훈련 무난하게 소화해낸 마필입니다. 그게도 주행 자세가 상당히 매끄러운 그런 마필, 시내 마필 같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뭐 등치는 많이 안 나가는데 앙팡진 맛이 있고 마필 자체도 주행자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8번마 부전자전, 데뷔전에서 어느 정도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이 마필은 뭐 직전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마필입니다. 발차는 게 벌써 틀려졌습니다. 어린 티를 많이 벗었다고 할까요? 주행자세도 흔들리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볼 때 이 마필은 분명히 직전 대비 더 띄워준 마필이고, 또 조경용 안장을 교체했다는 얘기는 승부죠. 오늘 뭐 근소한 우위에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3번마 슈퍼플로잇, 6번마 트루젠틀맨, 8번마 부전자전 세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1000m 국산 육군 2세마 암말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7번마 하리케인 점프 47.5번 마필이죠. 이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훈련적으로 볼 때 나름대로 이 마필이 국산 4급 마필이죠. 동조 마필 로얄 스텝, 뭐 로얄 스텝이라는 마필이 컨디션에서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었지만 그 마필과 병합 스포시에 엘에 앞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행자세도 상당히 안정되어 있고 마필 자체는 뭐 기본 걸음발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마필은 직전 대비 좀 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3번마 스마티 로드 나름대로 걸음발이 6주 만에 나오지만 마필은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상당히 주행이 매끄럽고 스포시 탄력이 꾸준히 나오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직전 대비 좋아진 마필이다. 거의 이제 두 마리가 대끼리가 팔릴 겁니다. 마필이 또 두 마리가 스마티로드 마필도 뛰어난 빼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이제 8번마 카나바 여신 나름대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힘이 약간 덜 찬 맛은 있으나 나름대로 주행 자세가 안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를 갖고야 하고요. 5번마 행주산성이 나름대로 훈련 강도는 강하지 않지만 직전 대비 지구력을 상당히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완성도 측면에서 이제 얼마나 뛸지 모르겠지만 직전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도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7번마 하리케인 점프 강축으로 3번마 스모트로드, 5번마 행주산성, 8번마 카나바 여신 세 구멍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1000m를 펼쳐지는 혼합 4군 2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 경주죠. 자, 저는 이제 이번 경주가 은근히 좀 터질 수 있는 그런 편성이다. 편성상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한두 번 뛰어본 마필이 있고, 나름대로 기본 걸음발이 있고, 또 주행검사 시 능력을 보여준 마필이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좀 까다로운 그런 경주인데, 자, 축마가 확실한 축마가 있습니다. 기본 능력이 상당히 있는 마필. 자, 이 마필은 마방에서 상당히 기대치를 갖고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나름대로 변화가 확실히 왔고 주행자세가 안정돼 있고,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요거 마필은 1군까지 갈 마필입니다. 제가 추천드린 마필. 근데 인기순위 5위권 바뀝니다. 자, 그렇다면 뭘 망설이겠습니까? 여기서는 맞추면 배당인데. 자, 뭐 인기순위 5, 6위권 갖고 오면 3구멍, 4구멍까지 가도 됩니다. 방어까지. 자, 제대로 한번 4경주에서 제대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4경주는 인기순위 6, 7위권 마필 강축을 해서 중배당 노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1200m 국산 육군 3세마 경주 암말 경주입니다. 4경주에 있어서 이번 경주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나름대로 이제 5경주 메인 승부 경주를 했는데, 자, 이번 경주 저는 아주 그 편성 자체가 굉장히 12마리 뛰는데 혼전입니다. 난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기본 배당이 높게 형성되는 그런 경주인데, 자, 이제 일단 제가 노리는 축마가 인기순위 7, 8위권 바뀝니다. 자신합니다. 나름대로 조교, 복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 모두가 어울리는 마필입니다. 저는 요거 저는 또 나름대로 조금 배팅을 잘 안 하는데 조금 배팅 해볼 모양입니다. 마필 자체가 그 마필이 너무 좋아서 이제 그 마필 놓고 사실은 피아노 쳐도 한 소리 나오는 마필입니다. 인기 7, 8위권이니까. 자, 그렇다면 뭘 망설이겠습니까? 여기서는 이제는 저는 여기서 제가 이제 일단 그거 놓고 노리는 마필이 있지만 더 디테일하게 토요일까지 공부를 해서 압축을 하고 압축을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승부 보겠습니다. 요거 정말 나름대로 완전한 자신감 갖고 충마로 간다는 얘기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얘기인데 제가 뭐 선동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만큼 자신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조교상 여러 가지 상황이. 그래서 자, 5경주에서 한번 뭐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6경주입니다. 1400m 국산 6군 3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8마리 뛰죠. 8마리 뛰는데 여기는 뭐 충마는 8번마 빅터빈입니다. 요거는 뭐 제가 보는 견지에선 뭐 최근 대비, 직전 대비, 그 전자 대비 확연하게 좋아지고 스포츠 아주 여유 있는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편성도 뭐 해볼 만한 편성, 허접한 편성을 만났죠. 자, 빅터빌은 강축입니다. 요거 놓고 제가 보는 견지에서 뭐 두 구멍이면 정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8번마 축으로 5번마 번 피닉스 직전 경주부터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나름대로 지구력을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이죠. 마필 자체가 뭐 지난번 여태까지 보여준 걸음발은 없어도 직전보다는 분명히 더 띄워준 마필입니다. 그렇다면 편성이 허접하기 때문에 해볼 만한 마필이고요. 거기에 이제 도전을 한다면 7번마 앱설디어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이제 휴양이 나와서 별다른 걸음 보여주지 못했지만 나름대로 지구력을 보강하고 거기에 또 많이 내려갔다는 점, 이런 점이 앱설디어가 도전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8축으로 5번, 7번 두 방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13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은근히 좀 까다로운 그런 가운데 약간의 이변 가능성은 있지 않느냐 하는 측면입니다. 나름대로 편성 자체가 조금 어려운 그런 편성이 아니냐 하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저는 뭐 충마로 말씀드리는 거 싶은 마필은 10번마 라이크 썬더입니다. 승군전 치르는 마필이죠. 나름대로 직전 경주 워낙 여유 있는 걸음발로 우승을 하고 승군전을 치르는데 이번에는 뭐 직전 대비 좀 더 발전된 나아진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필 자체가 이거 많이 뛸 마필 같습니다. 5,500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로서 나름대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라온 빅토리가 이제 인기를 많이 모으는데 이 마필이 좀 찝찝합니다. 나름대로 뭐 직전 정도의 컨디션인데 그렇게 싹 좋아진 것도 없고 나빠진 것도 없고, 그러면 직전 정도의 컨디션 갖고 여기서 되겠느냐 하는 측면이 상당히 있는데 이건 뭐 방어선에서 정리를 하자 이렇게 가볍게 말씀드리고 인기 많이 모을 겁니다 현장에서. 저는 이렇게 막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3번마 세청자가 나름대로 직전 경주 승군전에 별다른 걸음 보여주지 못했지만 지구력이 상당히 보강된 모습이고 마필이 두 마리 붙으니까 뛰려는 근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필 상태는 분명히 직전 대비 좋아져 있는 마필이고요. 6번마 3번 명장이라는 마필이 배당 마필인데 나름대로 걸음발이 상당히 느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필 자체가 힘이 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이고 스포츠에도 걸음을 또박또박 뛰는 것이 상당히 그 경쾌한 걸음, 또 스피드도 나오는 그런 모습이어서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10번마 라이크 썬더 축으로 3번마 세청자, 6번마 선봉명장, 12번마 나온 빅토리 세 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1300m 국산 4군 3세 이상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지금 이제 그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 이제 펼쳐지는데, 나름대로 이번 경주가 약간의 이변 가능성과 인기마선에서 끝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충마는 딱 있습니다. 인기순위 3위급 마필 제가 노리는 충마 확실히 있는데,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두 가지, 딱 두 방입니다. 어떻게 두 방이냐? 인기순위 3위급 마필 갖고 한 마리 방어, 배당 마필로 주력. 두 구멍이죠. 나름대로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런 추천을 드리냐면, 인기 마필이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찝찝한 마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걸 주력하고, 그거 하고 또 배당 마필 중에 확연히 변한 마필이 있습니다. 그 한 방, 두 방을 때리겠습니다. 나름대로 적중이야 뭐 여기는 되리라고 봅니다. 뭐 인기마 들어오면 본전하겠죠. 하지만 해볼 만한 가치가 인기 마필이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자, 두 방 승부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1400m 국산 3군 3세 이상 경주입니다. 암말 경주죠. 제가 이제 가끔 말씀드리죠. 암말 경주는 터지는 경주가 많다. 지금 여기 굉장히 불안한 경주입니다. 인기 마필이 지금 6번마 서현특급, 9번마 북대풍, 10번마 풀문파티, 요 세 마리가 이제 인기를 많이 모읍니다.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거는 얘 세 마리 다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 혼전이, 마필이 딱히 그 세 마리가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노리는 측면은 인기순위 한 6, 7위권 마필 되는데, 그거 놓고 일단 뭐 인기 마필 방어하고 제가 노리는 마필 배당 마필 한 방을 때려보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인기순위 6, 7위권 마필 갖고 인기를 모은 서해안 특급, 그 다음에 북대풍, 풀문 파티고 다 방어를 하고 제가 노리는 비인기 마필, 인기순위 5, 6위권 마필 한 방 때리겠습니다. 중배당 승부를 제대로 보겠다는 얘기죠. 자, 나름대로 오늘 뭐 승부 경주에 중배당 승부가 많은데 편성이 지금 토요일 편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제대로 한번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700m 혼합 4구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2번마 킹왕짱이 강추라고 보셔야 될 겁니다. 지난번보다 더 좋아져 있고 편성이 뭐 워낙 허접하죠. 킹왕짱한테는 나름대로 이제 드디어 우승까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났습니다. 편성이 이렇게 너무 허접하다 보니까 이번에 만났는데 요거 놓고 한 세 구멍 정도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5번마 킹타이푼 나름대로 두 번에 걸으면서 이제 걸음발을 보여주었는데 분명히 변화가 왔습니다. 이 마필 배당 마필이죠. 나름대로 변화가 왔다. 분명히 이거는 더 띄워준 마필입니다. 5번, 6번마 황금채널 나름대로 조경영 안장인데 이거 이제 마필이 15전 뛰었고 한 번도 입상을 못한 마필인데 아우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뭐 기본 능력은 크게 뛸 마필은 아니지만 최상의 컨디션을 제가 파악을 하고 있는데 또 조경호 기수 안장을 태웠습니다. 뭔가 느끼고 있다는 얘기죠. 요거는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 7번마 스피다도 나름대로 이제 최근 부진한 모습이지만 마필 자체가 이상혁 기수가 나름대로 훈련 강도를 끌어올리면서 마필을 만들었고 그만큼 조금 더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마 킹왕짱 강축으로 5번마 킹타이푼, 6번마 황금채널, 7번마 스피다 세 구멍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1800m 국산 4군 3세 이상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어렵고 힘든 경주, 중배당이 터지는 경주다. 우선 이제 5번만 라이트닝 이글이 강한 인기를 모으는데 이 마필이 지금 5주 만에 출전인데 그렇게 마필이 썩 좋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변 가능성이, 그 마필을 빼면 이제 어느 마필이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도친 개찐한 편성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터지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터진다고 승부를 경주로 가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훈련 상태가 좋아진 마필이 두두가 있어서 이거 제대로 한번 때려볼까 합니다. 뭐 변화를 뭐 지난주부터 한 마리는 제 눈에 왔고 한 마리는 올해부터 느꼈는데 상당히 구보, 습보 모두 굉장히 양호한 그런 모습이어서 오늘 마지막 경주 승부경주가 되겠죠. 11경주가 오늘 마지막 승부경주인데 제대로 중배당을 한번 적중을 해서 돌아가신 거 아주 가볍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11경주 훈련 상태 좋은 놈 두 놈 제대로 중배당으로 찍어 먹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경주 1900m 국산 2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지금 은근히 좀 배당이 터질 수 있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강축은 1번마 블랙썬더입니다. 지난번에 아쉽게 목차로 3착을 했는데 지난번보다 확실히 더 좋아졌다면 여기서는 강축이죠. 볼 거 없습니다. 여기는 뭐 지금 다른 마필들이 지금 애래 불안한 그런 후착을 뭐 고를 만한 마필이 없을 정도로 좀 편성이 좀 그런데 나름대로 제가 볼 때는 이건 블랙썬더는 강축이다. 요거 놓고 맞추는 경주다. 근데 요거 놓고 배당이 좀 터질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두 정도 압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마 대상 캡틴 승군전이죠. 나름대로 뭐 여전히 이상이 없고 애래 조금 더 힘이 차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마필 자체는. 거기에 10번마 제네랄카. 나름대로 마필 자체는 상당히 어떻든 말든 이 편성이 좀 센 편성, 센 뛰어본 거로만 보면 좀 센 편성이죠. 제네럴카가. 제네럴카한테는 그러니까 거꾸로 조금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난 거죠. 나름대로 마필 자체 강도 높은 훈련 진행을 했고요. 14번마 하늘도가 나름대로 강한 속보 위주로 훈련하는데 이건 이제 바닥만 터뜨리고 들어오는 마필인데 걸음발이 좋습니다. 아주 쭉쭉 뻗어나가는 것이 인상적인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마필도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번마 블랙썬더 강축입니다. 3번마 대산 캡틴, 10번마 제너럴카, 13마 하늘도. 자, 세 구멍으로 압축해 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12경주까지 이기는 경마정보 월요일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나름대로 이제 승부 경수가 제대로 붙어볼 요량인데 가급적 분상 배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주 1경주입니다. 1000m를 펼쳐진 한라마 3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8번마 유랑극단. 이거 선취입 자유로운 마필이죠. 앞뒷방이 다 있는 마필인데, 이 마필은 뭐 계속해서 이제 2연승, 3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요거는 뭐 제가 볼 때는 반수 정도 위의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될 정도로 상당히 마필이 기본기가 있는 마필입니다. 또 권육기수하고 등이 잘 맞는 마필이죠. 요거 이제 강축으로 후착을 골라야 되는데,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6번마 천생연분 계속해서 꾸준히 걸음이 쭉 천천히 올라가고 있죠. 나름대로 뭐 계속해서 최선 다한 말머리로 입상을 하는 건데, 직전 경주 대비 훈련 강도는 비슷한데 뭐 여전히 좋은 모습이라고 하니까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7번마 3다 유산이 이제 앞장을 뜨겠는데, 이 말이 앞장 뜨면 참 재밌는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최근 계속해서 선행을 못 갔는데 이번에 뭐 강한 말머리로 밀어붙인다면 또 지구력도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선행을 가면 상당히 재밌는 마필입니다. 그 다음에 3번마 난세지웅, 이 마필도 그 보여준 걸음이 없는데 이번에 조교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가 좀 배당이 나올 것 같은데, 조교가 좋다면 여기서는 해볼 만한 편성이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1경주는 8번마 유랑극단 강축입니다. 강축으로 6번마 천생연분, 7번마 삼다유산, 3번마 난세지웅 세 구멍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제주 2경주입니다. 1110m를 펼쳐지는 제주마 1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10번마 간드라. 이 마필은 뭐 제가 볼 때는 훈련도 좋다고 하고 편성도 해볼만 하고 여기는 뭐 강축입니다. 요거 놓고 이제 후착을 어떻게 찍어 먹느냐 하는 것이 이제 이번 경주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나름대로 마필의 변화가 있는 마필, 훈련 상태 좋고 전개도 나오고 복귀도 나오는 마필, 후착권 인기순위 4, 5위권 마필 되겠습니다. 5배에서 7배. 뭐 제대로 그냥 거의 단통선으로 찍어 먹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상당히 그 자신감을 갖고 가는 경주입니다. 자, 제주 이경주는 간드라 강축을 해서 요거는 뭐 다른 마필 없습니다. 인기순위 4, 5위권 마필 제대로 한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4경주입니다. 1700m를 펼쳐지는 한라마 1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선입권 마필이죠. 거가대로 유명한 마필입니다. 이 마필 거가대로 나름대로 이제 안쪽 게이트 유리하고 이번에는 나름대로 이제 몸을 좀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니까 훈련 과정 속에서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강축으로 저는 뭐 충분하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뭐 이 정도의 편성이 되지 않겠냐 하는 마필이고요. 그래서 강추로 추천드리고, 3번마 한색이 이 마필이 추입 마필이죠. 조선조를 계속해서 추입 타임을 못 잡아서 입상에 실패했는데 나름대로 강한 훈련은 아니지만 구보 위주로 훈련을 했기 때문에 지구력이 많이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 추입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거기에 이제 9번마 제1승자, 최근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가름발인데 계속해서 나름대로 이번에는 편성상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충분히. 그 다음에 10번마 가야돌풍, 이 마필이 이제 앞장을 뜨는데 외곽 게이트라 선행을 못 가더라도 선입권에서 경주 전개할 겁니다. 근데 경주 전개 이후에 나름대로 힘 한 발만 잘 된다면 요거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근근히 근성이 있는 마필입니다. 자, 충분히 입상 기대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번마 거가대로 강축입니다. 강축으로 3번마 한색이, 9번마 제1승자, 10번마 가야돌풍 세금으로 압축해 드렸습니다.